네, 안녕하세요. 옥재성 프로입니다. 다섯 번째 시간이에요. 오늘은 이 펴지는 힘까지 해서 또 스윙을 한번 완성을 시켜 볼 거예요. 네, 바로 동작부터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. 백스윙을 하프 스윙까지 가서 공을 빵 쳤어요. 내 왼쪽 무릎부터 왼쪽 허리까지가 충분히 이렇게 활처럼 몸이 펴지는 동작을 펴지는 힘, 그리고 익스텐션을 사용을 한다고 말을 합니다. 이렇게 살짝 꺾여 있고 몸이 다 펴져 있는 게 보이시죠? 네. 자, 근데 이 동작을 그냥 이렇게 펴주면 안 되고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, 이 kettlebell이라는 운동기구 혹시 아시나요? kettlebell을 하실 때 동작을 한번 자세히 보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 엉덩이 힘으로 순간적으로 내 몸을 피는 이런 동작을 사용을 합니다. 이 힘을 똑같이 골프 스윙에 적용을 한다 보시면 되세요. 임팩트 순간에 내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, 하체, 코어 힘을 순간적으로 펴준다, 펴주는 힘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세요. 제일 중요한 거는 허리만 피면 허리가 다칠 수가 있어요. 허리를 절대 피는 게 아니라 엉덩이 그리고 코어 힘을 사용을 해서 순간적으로 강하게 펴주는 힘을 써야 됩니다. 제가 한번 하면서 한번 지금처럼 허리가 이렇게 활처럼 쫙 펴지시게요. 백스윙 갔다가 백스윙 갔다가 익스텐션 힘만 사용을 하셔도 스윙에 큰 힘이 생깁니다. 파워가 생기고 허리 턴이 생기고 강하게 공을 칠 수 있는 임팩이 생기실 겁니다. 다시 한번 쳐볼게요. 자, 백스윙 펴는 동작. 절대 의도적으로 허리를 꺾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. 엉덩이 그리고 하체, 코어 힘을 사용해서 힘을 타겟으로 쭉쭉 펴주셔야 됩니다. 이 힘을 비교를 하자면 농구랑 똑같아요. 농구를 할 때 우리가 슛을 하는데 이렇게 있다가 팔로만 슛을 하면 공한테 힘을 많이 전달을 못 하겠죠. 이렇게 펴지는 힘을 같이 사용을 해야 이 거리에 도달할 수 있고 파워를 내겠죠. 마찬가지로 이 스윙에서도 이렇게 펴지는 힘을 잘 사용하시면 힘 있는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펴지는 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이 힘을 잘 사용을 하시고 이 구간에서, 하프 스윙 구간에서 이 힘을 잘 만들어 놓다면 큰 스윙이 아니라 컴팩트한 스윙으로도 힘 있는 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네, 저는 또 다음에 또 다른 레슨으로 찾아뵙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